탁 자르면 김이 빠지거든. 아, 야, 냄새 확 올라오네.
네. 어.
와.
어! 어, 조심하세요.
어, 야, 이거 조심해, 조심, 조심, 조심.
앞치마 있나요? 네, 제가 뜯을게요.
나.
불안하네요.
야, 가위로 하는 게 낫지 않아?
아이.
아니야, 가위 갖고 올게 내가. 아이.
아, 제가 보여드릴게요.
야, 여기 있어, 있어. 야, 야, 야.
이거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거를 쓰리려고, 어?
봐봐, 엄마. 야, 나와봐.
아!
야.
저 흰색 티를 입어가지고, 잠깐만, 이거.
아유, 너 진짜. 아니, 왜 그렇게 무식하게 하냐? 이거 가위로 이렇게 잘라.
어? 아!
야.
아, 스트레스. 이거 잘 안 지워지는 거 아닌가요?
이렇게 하면 돼? 다 김치 국물은, 어?
아!
에이씨.
어, 지, 화장실.
아.
아, 김치 국물은 지우는 꿀팁이 있나요?
아.
아, 진짜요?